오늘도 더워서 이렇게 커튼을 닫고 잠깐을 이용해가지고 이걸 찍을게. 카틀레야 얘네들이 이제 그 좀 이렇게 된 애들은 자르려고 지금 그리고 여기 이름표를 다 이렇게 해놨어요. 어, 다홍, 주황 이런 거는 사실은 아직 멀쩡한데, 그렇지만 좀 미리 잘라서, 아우 향은 엄청 좋아요. 음? 미리 잘라서 얘네들이 신화를 빨리 낼 수 있도록. 이 신화가 나오는 애가 하나 있었는데 어디 갔지? 꽃이 빨리 떨어진 애들은 신화가 확실히 빨리 나와요. 신화가, 어, 여기 있다. 음. 보세요. 얘는 이제 꽃이 진작에 다 진해져. 그랬더니 요 밑에서 신화가 이렇게 쏙 올라오고 있죠. 몇 주, 몇 주도 아니야. 한 일, 이 주 사이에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도 아깝다고 그러시는 분들이 있을까봐 이거 꽂아놓으면 그래도 며칠은 더 갑니다. 이걸 꽃별로 이렇게 정리를 하느라고, 아, 이게 일이, 일이 끝도 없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아, 이거 아, 얘는 이거 하나 있는 거라서 잠시 놔둘게요. 혹시 필요하신 분이 있으시면은 문자 주시면은 제가 이거를 드릴게요. 이거가 하나인가 두 개인가 있어요. 어. 아, 그리고 제가 영상을 튼 이유, 또 다른 이유 하나가, 얘가 이렇게 꽃이, 얘가 뭘까요? 얘가 트리시오입니다. 트리시오. 작년에 흥난원에서 가져왔었었는데 그 작년에 가져온 거 말고 올해 또 가져온 거예요. 올해. 그래서 꽃이 이렇게 펴서, 음, 이걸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했어요. 지금, 어, 아직 이 오전 시간인데, 아, 이렇게 바깥에 해가 쨍쨍합니다. 그래가지고, 아, 그리고 이 카틀레아들이 대륜 중에 이렇게 좀 이렇게 부풀어서 이렇게 꽃집이 이렇게 잡힌 애들이 있는데, 얘네들은 코코넛은 아니에요. 이거는 흥난에서 가져온 건데 이제 바크에 있는 건데, 그래도 이제 이것도 대륜이기 때문에 어 이제 저렇게 이렇게 부작이 멋있게 되어 있는 거가 아니라 좀 꽃이 또 보고 싶다 하시는 분이 계시면은, 제가 이거 색깔은 살짝 그 백 퍼센트 완벽하진 않는데 어 이렇게 부풀어 있는 거 위주로 드리니까 그 대륜 원하시는 분들은 연락을 주시면은, 어, 대륜으로 드리도록 할게요. 아, 이거를 어, 이것도 좀 풀었어요. 지금 사진들이 이제 슬슬 오고 있는데 우리가 빨리 보내드리면 좋았을 텐데, 아니, 사, 영, 사진 꽃 피는 영상 많이 보여드리면 좋을 텐데 이렇게 부푼 거는 부푸는 족족 다 가져가셔서, 음, 얘는 지금 신화가 나오면서 부풀어 올랐어요. 이거가 나올지 아니면 더 클지 여기서 멈출지 이렇게, 이렇게 크다 말면은 사실은 꽃이 좀 크게 안 피지 않을까 하는 그래도 의미가 있기 때문에 이거, 이거 같은 경우는 이렇게 제대로 큰 거죠. 이거는 아직 괜찮은데 그 항상 하는 말이 카틀리아는 이렇게, 어, 이 하얗게 말라붙은 거는 제거를 해주시면은 이거 부풀어 오른다. 이거는 더 빛이 많이 들어가고 그러면은 생육에 훨씬 도움이 된다고. 농장에서야 뭐 이걸 하나하나 이게 지금 영상 찍느라고 잠깐 찍는 거지만은, 하지만 집에서는 광이 아무래도 약할까봐 신경 쓰이니까 막 낮에 엘이디 등 틀어주시고 그러는데 그것도 그거지만은 이렇게 이런 거 하나 챙겨주시는 것도, 그리고 또 비료 주는 것보다는 식물한테 더 유익합니다. 이게 비료는 잘 못 줬을 때 리스크가 너무 크기 때문에. 어, 그러면은 짧게 찍었고요. 또 감사합니다. 또 저녁에 언박싱 찍을지 안 찍을지 아직 모르지만은 또 여러 개 가져왔어요. 그래서 찍을 수 있도록. 어. 뿅.